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이번 영상 레고 배트맨 3 라플리즈 캐릭터에 대해서 언락하는 법 하고 캐릭터 소개해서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일단은 라플리즈라는 캐릭터는 어디 갔니? 이 캐릭터예요. 보면은 요렇게 생긴 녀석인데, 일단 요 캐릭터를 언락하러 가봅시다. 어디 갔니? 아, 지도. 일단 지도를 열어가지고 보면은 어디 갔냐? 자, 다시 지도를 열면 여기가 가운데죠. 왼쪽으로 쭉 가요. 가면은 Need for Greed. 여기에서 프리 플레이 파트 2로 갑니다. 시작하면 원숭이상이 이렇게 보이고 가운데 있는데 이쪽으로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와요. 내려오면은 여기 뭔가를 찾을 수 있는 여기 있죠? 여기서 뭘로 바꿔야 되나? 조커는 뭐 찾을 수 있는 게 없나? 일단 마션맨 헌터. 마션맨 헌터로 짠 하면은 저 grapple hook 거는 거를 찾을 수 있는데 머션맨 헌터로는 안 되니까 사이보그로 되나? 오케이, 사이보그로 짠 하고 무너뜨려 줍니다. 자, 여기 만들 수 있죠? 짠 하면은 자, 이렇게 나오고 요거를 오케이, 여기 계속 이렇게 까주면, 땅을 까주면은 이렇게 부서지죠? 자, 요거를, 자, 여기 들어있던 거, 여기 들어있던 게 라플리즈의 캐릭터 토큰이에요. 이걸 얻었으면은 이제 된 겁니다. 일단 나가보죠. 워치타워로. 자, 이제 뭐 얻을 거는 얻었고요. 라플리즈 캐릭터 토큰 얻었죠. 라플리즈 선택을 해보고, 일단은 라플리즈를 어디서 보여준, 홀 오브 저스티스 여기로 갑시다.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라플리즈 얘가 그린랜턴 캐릭터, 그린랜턴류의 캐릭터라 가지고 그린랜턴류의 오브젝트가 여기 있을 것 같아. 보면은 일단은 보면은 나는 게 되고요. 나는 거 되고, 이렇게 아이고, 나는 기능 되고요. 그리고 기본 공격이 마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뭘 던지는 거야? 그러니까 아무튼 투사체, 마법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를 이렇게 던지죠. 기본 공격이 이거예요. 그리고 근접 공격, 근접 공격, 근접 공격, 근접 공격. 그리고 자, 점프, 점프 공격, 점프 공격. 자, 스페셜 공격, 스페셜 능력으로 이런 식으로 배리어를 칠 수 있고요. 배리어 칠 수 있고, 빔 발사. 코난 안 죽네. 코난 안 죽어. <laughs> 무적이야. 로빈은 죽는데. 네, 이런 식으로 빔 발사할 수 있고요. 또 뭐가 있으려나? 그린랜턴류의 캐릭터가, 뭐라 그래야지? 자기가 상상하는 것을 실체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라 가지고, 이게 레고 배트맨 여기에서도 그린랜턴류의 캐릭터가 따로 능력을 발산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있는데, 여기에는 오브젝트가 없네요. 오브젝트가 없네. 일단 한번 다른 데로 가보죠. 다른 데로. 워치타워는 아니고 여기로 가볼까? 아니야, 여기 아니야. 행성. 행성 아무데나 가. 행성을 녹행성 여기로 가볼까?
라플리즈 얘가 뭔가 탐욕을 바탕으로 한 힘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든지 물건만 보면은 어떤 물건이든 다 자기 거로 하고 싶어하는 습성이 있어요. 보면은 아무튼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데, 자, 룩을 볼게요. 아까 저스티스 홀에서는 확대가 안 돼가지고 룩이 안 보였었는데, 자, 이런 느낌. 자, 지금 보이시죠? 되게 골룸처럼 My Precious 막 이런 느낌. 가만히 있는 거 보는 것도 재밌다. My Precious. 자, 아무튼 이런 캐릭터. 그리고 어디 갔니? 랜턴들이 할 수 있는 그런 오브젝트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게 눈에 띄지는 않네요. 막상 또 찾으려 그러면 이런 오브젝트들이 없어. 없어, 없어. 아무튼 이 오브젝트, 그린랜턴 군단들이 할 수 있는 이런 오브젝트가 제가 올렸던 미션 중간중간에, 레고 배트맨 3 미션 중간중간에 또 나오니까. 아무튼 대충 이런 캐릭터고요. 생각보다 이거 내가 미션 캐릭터 뭐라 그러냐, 캠페인 할 때는 좀 약간 얄미워 보이는데 내가 또 막상 선택을 해보니까 되게 귀여운 느낌인데? 레고라서 그러나? 레고의 매력이 뭐든지 다 귀엽게 만드는 거라서. 아, 귀여워. 자, 아무튼 이런 느낌의 캐릭터라는 거. 자, 어쨌든 이번 영상 라플리즈 캐릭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